어, 대박이죠. 임 사장 맞나? 니 요즘 잘 나가던데 매출이 사십 배나 올랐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대구에서 휴지마켓을 운영 중인 스물두 살 대학생 임효진입니다. 제가 옷가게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사장님께서 첫 창업은 에이블리가 어떻냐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사실 학생이다 보니 씨에스나 배송 업무에 고민이 많았었는데 에이블리에서 대신해준다는 것을 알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. 십 퍼센트라는 이익이 있더라고요. 어, 그럼 만 원을 팔면 천 원을 버는 셈인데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사장님께서 너가 지금 쇼핑몰 차리면 십 퍼센트 못 받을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시작해봐라 해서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딱히 힘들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에이블리 측에서 배송이나 씨에스 관련도 다 해주시고 저는 사진만 찍어서 올리면 되기 때문에 힘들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다른 플랫폼도 입점할 생각을 아예 해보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지금 에이블리에서도 매출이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다른 데는 생각을 해보진 않았고요. 그리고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광고료나 그런 조건이 좀 많이 따져지는데 에이블리에서는 알아서 광고나 핫딜 이런 것도 다 척척 해주셔서 신경 쓸 일이 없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매출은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첫 달에는 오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고 지금 사 개월이 지났는데 사십 배 정도 매출이 올랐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칠월 매출을 보고 나서 알바를 다 그만두게 되었어요. 왜냐하면 지금은 에이블리에 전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대박이죠. 그때 알바 세 개를 했을 때 비교를 하면 지금이 너무 괜찮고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에이블리에 많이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마켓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마켓을 하고 싶은데 돈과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, 그리고 옷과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하시면서 용돈벌이를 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